Hi 두들, 저는 낙서를 하며 단편적 지식을 전달드리는 낙서개라고 합니다. 이제 슬슬 여름이 다가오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섹시하게 모기를 잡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성공률은 장담컨대 99% 이상입니다. 군대에서 이 방법으로 모기를 잡다가 귀신 본 썰도 풀 거니까 가급적이면 이어폰을 끼고 끝까지 봐주세요. 여러분은 모기를 어떻게 잡으시나요? 통상적으로 손으로 잡거나 책으로 때려잡죠? 요즘은 세상이 좋아져서 어플로 주파수를 쏴가지고 모기가 못 오게 하기도 하고 전기 파리채로 잡고 다양합니다. 하지만 위의 방법들은 단순 노동처럼 느껴져서 저에겐 전혀 매력적이지가 않았습니다. 앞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은 모기의 운동 방향을 분석하여 최대한 섹시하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500원짜리 라이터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이 작전은 제가 군대에서 불침번을 쓸 때 주로 사용했던 작전으로 성공률 99%에 육박합니다. 의외로 이 방법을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일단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모기의 특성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모기는 주로 벽이나 천장 등에 붙어있죠. 모기가 벽에서 날아갈 때 어떻게 날아가는 줄 아시나요? 이게 수직 점프를 해서 방향을 틉니다. 그러니까 벽에 붙어서 사방으로 날아가는 게 아니라 등 쪽으로 점프를 한번 하고 날아갑니다. 자, 여러분이 모기를 발견했어요. 그럼 모기로부터 약 1m 정도 떨어진 곳에서 라이터를 미리 켜고 다가가세요. 모기가 붙어있는 근처에서 라이터를 켤 경우 부싯돌의 소리에 모기가 날아가거든요. 불을 켜고 모기에게 서서히 다가갑니다. 이때 속도가 중요한데 너무 느리지도 너무 빠르지도 않게 적당한 속도가 생명입니다. 너무 빨리 갈 경우 라이터 불꽃이 흔들려서 파괴력이 떨어지고, 너무 느리게 갈 경우 불이 모기에게 붙기 전에 모기는 날아갑니다. 적당한 속도로 모기에게 다가가면 모기는 뛰어오르다가 날개가 불에 타서 바닥에 떨어집니다. 그럼 그때부터 게임을 시작할 수 있지요. 날개 잃은 모기, 상상만 해도 흥분되지 않나요? 이런 악당 같은 모습들이 때론 섹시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썰을 풀자면 군대에서 귀신 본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때는 2009년이었습니다. 엄청난 무더위 속에 전 불침번을 쓰고 있었고, 아무래도 군대는 산에 있다 보니 너무나 많은 모기들이 있었습니다. 아디다스 모기라고 하죠. 줄 3개 검은 줄 그려져 있는 거. 군대를 안 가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불침번은 주적인 북한군을 경계한다기보다 모기를 경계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위에 말씀드린 라이터 방식으로 몇백 마리의 모기들과 사투를 벌이고 있을 때 갑자기 라이터 불이 공중부양을 하는 것이었어요. 보통 라이터 불은 라이터에서 떨어지지 않는데 그날은 이상하게 불이 계속 하늘 위로 올라가더라고요. 내가 잠이 덜 깼나 싶어서 뺨을 수도 없이 때리고 다시 시도했는데 여전히 불은 공중으로 떠서 계속 올라갔습니다. 혹시 라이터에 가스가 다달아서 나오는 어떤 기이한 현상인가 싶어 내용물을 확인했는데 가스도 충분했습니다. 그때 등골이 오싹하면서 식은땀이 개 많이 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현상을 겪고 제가 떠올랐던 이미지는 한 할머니가 손으로 라이터 불을 계속 들어올리는 이미지가 떠올랐기 때문이에요. 눈을 떠도 눈을 감아도 그런 이미지가 계속 머릿속을 맴돌자 저는 미친듯이 도망갔습니다. 등골이 서늘하다는 말을 그때 처음 경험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했던 건 다음날 군대 동기 몇 명이 귀신 꿈을 꾸었다는 거예요. 그것도 할머니 귀신을. 와! 놀라셨나요? 그런 미스테리한 경험을 직접 하고 나니 세상에는 과학으로 설명되지 않은 일들이 정말 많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왜 이런 할머니 귀신이 나타날까 궁금하여 당시 짬밥이 좀 차있던 간부에게 물어보니 이쪽 화장실 및 생활관이 귀신이 자주 출몰한다고 하더라고요. 몇십 년 전에 자살한 여자가 있었다는 말도 함께 말이죠. 그 후 저는 놀란 마음을 진정시키고 건강하게 전역을 하였습니다. 얘기가 너무 길어졌네요. 암튼 이 방법으로 모기를 잡는다면 단순히 모기를 잡는다라는 어떤 노동에 가까운 행위에 그치지 않고 여러분들의 여가 생활을 위한 어떤 유흥 정도로 생각하신다면 이런 모기 잡는 행동이 조금 더 삶의 질을 윤택하게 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귀신 이야기를 좋아하거나 모기 때문에 잠을 못 자는 친구가 있다면은 이 방법으로 공유를 한 번씩 해주셔도 좋습니다. 바이 두들.